제가 비계투 용병이 항상 걱정이었는데 미들맨을 한 명 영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감명 깊게 본 선수여가지고 이 선수는 디, 아, <laughs> 디아즈, 예, 디아즈 제가 좀 만들었거든요. 예, 디아즈를
Nope.
아! 저는, 저는 그냥 뭐 보여드릴게요. 말로 안 하고. 예. 디아즈 쓰는 사람 처음 본다고요?
안타구 외야 쪽 좌중간 갈라놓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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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안타.
아, 나,
노심수가 제대로 걸려들었죠.
삼루간 어우, 멋진 수비가
아, 나, 씨.
센터 쪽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. 넘어갔습니다. 홈런. 안타구 외야 쪽 중견수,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. 안타구 센터 쪽 중견수 중전 안타.
맞추는 건 어디에 내놔도 인정을 받은 선수입니다.
쭉쭉 뻗습니다. 안타입니다. 적시타.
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고
쭉쭉 뻗습니다.
넘어가! 아, 좀 넘어가라.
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. 안타구 외야 쪽 우측으로 빠집니다. 이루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오나요? 있습니다. 넘어간다.
그래! 이거잖아!
홈런.
아,
외야 멀리 좌중간 뻗어갑니다. 깨끗한 안타.
이 선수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
끝까지 해보자, 이거지?
습니다. 쭉쭉 날아갑니다. 홈런.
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.
외야 멀리. 오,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. 습니다. 어, 끝없이 끝없이 날아갑니다. 홈런.
자, 보자. 누구 빠따가 더 센지 겨뤄보자고.
어, 크네요. 아무도 못 잡죠. 홈런입니다.
제발! 동주 형님, 한 방 가야죠! 그렇죠!
쭉 뻗습니다.
크다! 돌아. 못 잡아.
중견수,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. 중전 안타.
바뀐 투수의 초구를 노려라.
부드럽고 좋
볼. 좌측 안타입니다. 안타. 필요할 때 안타가 나옵니다.
보십시오. 자기 스윙을 하니까 안
모닥불러 유희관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
이 선수를 보고 느림의 미학이라고 하죠. 똑같은 투구폼에서 우타자 바깥쪽으로 던지는 볼. 타자들은 이 선수의 투구폼에 항상 현혹되면.
최강야구 에이스.
외야 멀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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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이렇게 해주면 감독 입장에서
오늘 사 타수 무안타.
이번 타석은 한번 쳐줘야 합니다.
아. 디아즈. 이런 상황에서 데뷔시키고 싶진 않았는데 미안하다. 어쩔 수 없다. 터프 세이브.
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.
바깥쪽에 꽉. 여기서 삼진.
아, 좀 멘공이.
타자 배트에 공을 맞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
아, 씨. 미안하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?
이적한 지 얼마 안 됐지만 한 번만 더 부탁한다.
안타하고 센터 쪽.
이건 못 잡죠.
타이밍 좀 늘었다고 봤는데 쳐
경기 끝납니다.
그렇죠? 지고 있을 때 포기하지 않는 그 집념.
와!
그것이 바로 역전을 만들어내는 발판이죠.